공통 외접선 길이입니다. 공통 음, 내접선 길이에요. 이렇게 그림이 나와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? 아, 끝장입니다. 그냥. 그냥 구하면 돼요. 그러면 공통 내접선의 길이라고, 외접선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이 길이 구하는 거야. 괜찮네. 공통 내접선은 이 길이 구하는 거야. 접점과 접점 사이의 거리. 접점, 접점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음, 접점이 있구나. 접점이 있구나. 접점이 있니? 이렇게 하면 되죠. 이 사이의 거리 구하면 되는데, 그러려면은 너네가 반지름을 그었을 거 아니야. 접선이니까. 접선이니까 이렇게 반지름을 그었단 말이죠. 그러면서 우리가 보조선을 그어주시는데 이 선을 그어주시는 거예요. 그래야 이 직각삼각형에서 길이를 구할 수 있어요. 오, 대충 그렸는데 맞았어. 이해되시죠? 네, 그럼 얘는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고요. 중심과 중심의 좌표가 주어져. 그럼 너네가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서 중심 거리를 구해놔. 오케이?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이 반지름에서 이 반지름 뭐 하면 되죠? 빼면 이 길이가 나와요. 고로 이제 D도 알고 얘도 알았기 때문에 얘를 구할 수 있는 거죠. 왜? 얘가 직각이거든요. 이래봬도 직각이기 때문에 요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. 직각삼각형. 그게 바로 이 길이가 되는 거지. 오케이. 얘를 볼게요. 얘도 반지름을 그리고 반지름을 그립니다. 근데 너네가 얘 길이를 구하려고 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선을 이거를 그리시는 거야. 베란다 확장을 하는 거야. 베란다 확장. 그래서 얘가 궁금하면은 얘를 구하면 돼. 이 길이가 궁금한데 얘를 미는 거야. 이쪽으로 이렇게 밀어요. 밀어서 직각삼각형 만드는 거죠. 중심 사이 거리 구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오히려 이 길이는 반지름과 반지름 더하는 거예요. 반지름과 반지름을 더하는 거지. 그러면은 얘네 둘을 알았잖아. 반지름과 반지름 더했고 중심 사이 거리 구했으니까 그래, 이 길이 구할 수 있겠구나. 근데 그게 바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이 길이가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근데 문제는 뭐냐? 저렇게 그림이 나와 있으면 너무 좋아. 근데 그림이 안 나와 있을 때가 문제야. 그냥 반지름만 소개해. 반지름이, 그러니까 두 원의 식을 소개하는 거지. 그럼 너네가 거기서 중심 반지름, 중심 반지름 구한 다음에 대충 그림을 땡그랗게 그려놓고 나서 자도 안 되죠? 연필로 그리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은 또 어디가 직각인지 몰라요. 수선을, 그, 보조선을 그어놓고서 아무데나 직각을 만든단 말이야. 그래서 그 연습을 하기 위해서 또 내가 노파심에 한번 연습을 좀 시켜보도록 하면요. 원이 있고 원이 있어요. 너무 예쁜 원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약간 아쉽다. 약간 아쉽다. 아, 똑같다. 그래도 한 번 더 도전할게요. 죄송합니다. 나는 되게 잘 그리는 편인데 다시. <laughs> 어, 근데 왜 똑바로 안 되지? 이제 된 것 같은 느낌. 아, 되게, 되게 아주 잘했다. 자, 이렇게 접점이 있어요. 그럼 여러분, 반드시 수직을 여기다 그어주셔야 돼요. 이렇게요. 이렇게 긋고 이렇게 연결하셔야 됩니다. 중심이 너무 좀 그렇긴 한데 이렇게 일부러 좀 오버돼서 그렸어요. 그러면은 이렇게 그어주시는 겁니다. 직각삼각형, 직각. 그래서 여기서 세워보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어떤 실수를 할 수 있다고 그랬죠, 내가? 원과 원이 있고요. 이거를 그린 다음에요. 접점이 있다고 생각하시고요. 중심이 있다고 생각하시는데요. 얘를 이렇게 그린다고요. 이렇게. 이렇게 그리면 안 돼요. 여기는 수직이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그어가지고 여기가 오히려 빗변이 되는. <laughs> 그러면 안 되고 요거를 포인트 잡아주세요. 접선과 반지름은 그래, 수직이지? 이렇게 되는 걸로 그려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내접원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요. 내, 내저, 내 어쩌고 공통접선. 오, 너무 잘 그렸다. 오호, 장난 아닙니다. 자, 요 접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게 목적이에요. 그럼 여러분, 반지름을 그리세요. 반지름은 언제나 수직. 요렇게. 나는 궁금하다. 요 길이가. 그래서 얘를 똑같이 이렇게 연장선을 그어주시고 나머지는 베란다 확장을 한다 그랬잖아요. 베란다 확장 해, 해주시는 거죠. 그리고 중심과 중심도 뭔가 역할을 할 거 아니에요? 이렇게 그어주는 거죠. 그러면은 우리 직각삼각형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바로 요 삼각형에서 나는 구하고 말 거다. 베란다를 확장해라 가 되고, 이게 R이고 얘가 R'이니까 R, R'. 그럼 이 길이는 R과 R'을 더하면 되고, 중심과 중심 사이 거리를 구하면 되고, 그래서 덕분에 이 길이를 알게 되고, 이 길이는 얘로구나 라고 구하시면 되겠습니다.